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트 보는 주연씨입니다. 오늘 장에서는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인벤티지랩이 약 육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제는 우리가 고점에서 언제 매도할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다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는 전략이 있습니다. 오늘 이 주가 전망 같이 살펴보면서요. 타점 같이 잡는 어, 영상 도움이 될 테니까 시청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유월 달에 본격적인 소식이 하나 있죠. 바로 빅파마들과 미팅이 있다라는 건데요. 인벤티지랩에서 이 빅파마 미팅이 왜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냐면 이미 지금 외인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빅파마 미팅을 통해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먹는 비만약, 주사 치료제 효과를 입증을 한다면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유명한 세계 글로벌 제약사들이 인벤티지랩을 주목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좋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다면 인벤티지랩 주가에도 상승을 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지금 현재가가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이거든요. 보시면요. 여기 현재가 사만, 고가 사만 사천백 원까지 왔다가 지금 윗꼬리 양봉 살짝 있는 걸로 봐서는 장 중에서 약간 눌렸다. 눌리긴 했으나 다음날 뭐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서도 일단 그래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언제 그런 매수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여기서 좀 더 눌림목이 나오거나 안정적인 조정 구간이 좀 더 들어가준다라고 했을 때 그때 진입을 하시는 걸 제가, 제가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유월 달에 당장 빅파마 미팅이라는 큰 모멘텀에 만들어주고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 기회에 있어서 주가 반드시 또 상승하는 여력이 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요. 그거는 상승적인 모멘텀이긴 하지만 일단 여러분 매도는 가급적 어, 올라갔다고 해서 바로 파는 게 아닙니다. 올라갈 때 한번 참으세요. 참고, 왜냐면 추가적인 반등 나올 때 조정 들어가고 더 올라가는, 보통 주식에선 이걸 N자적인 상승 모멘텀이라고 보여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N자적인 상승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올랐다고 해서 바로 팔아버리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한테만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고, 현재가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목표가 일단은 전고 찍었을 때가 육만 원대니까 육만 원을 돌파를 했을 때 기준으로 얼마까지 가느냐.
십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인벤티지랩 지금 먹는 비만약 효과 입증이 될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제가 사월 십일 비슷한 예로 펩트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펩트론도 보시면요. 지금 어 약간 자, 다르긴 하지만 인벤티지랩하고 상승적인 모멘텀은 아주 비슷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월 십일에 주가가 이날 이후부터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공유방인데요. 보시면 날짜 사월 십일에 펩트론을 추천을 드렸었죠. 많은 분들께서 이 종목들을 보시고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구간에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익률이거든요. 보시면 사월 십일 이후에 삼십 퍼센트 올랐죠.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수익이 올랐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펩트론 그리고 인벤티지랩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인벤티지랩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그러면은 인벤티지랩 역시 마찬가지로 기회 잡으셔야겠죠. 이 기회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이 투자로 얼마를 몇 주로 사시던 간에 일단 제가 영상으로 담는 종목들은 이미 승률이 꽤 좋은 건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많이 아실 겁니다. 오늘 얘기하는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거고 이 전략이 저한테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전략 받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상단에 번호를 하나 띄워 놓겠습니다. 이 번호로 문자 인벤티지랩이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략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게 무료입니다. 만약에 받아보시고 내키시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전략 잘 준비하셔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고요. 제가 수수료나 이런 거 없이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밑져야 본전이고요. 정말 저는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전략이라는 거 이미 미리 받아보세요. 미리 받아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는데 돈이 하나도 들지 않죠. 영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실질적인 투자를 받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투자 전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 단 일도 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지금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도 유월 달에 빅파마 미팅이 있습니다. 이 미팅을 끝으로 아마 인벤티지랩에서 기술 이전하겠다는 협업을 하고자 하는 그런 회사들이 더 많을 거예요. 더 많아질 거고 앞으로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일단은 글로벌 제약사들한테서도 어, 많이 도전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 주가 전망 확실하게 보고 싶다. 그리고 무료로 매수 알람 받고 싶다. 매도 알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 인벤티지랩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문자 인벤티지랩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전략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재명 후보가 대선 경선에서 공약을 발표하고 있는 그런 사진인데요. 일단은 지금 전 세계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자원이 차지하는 비중이요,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사십 점 구 퍼센트로 사상 최초, 이 사상 최초 기록인데 미국의 아이알에이 개정안까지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보다 한국의 배터리 업계 수혜는 사실상 줄게 됩니다. 그치만 이렇게 태양광 같은 신재생 에너지 있죠. 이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업계에서는 굉장히 반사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탄소 포집 관련 매출이요, 스물다섯 배나 성장 전망을 보고 있고요. 미국 공화당에서 제시한 이런 탄소 포집과 관련된 세액공제는요, 일단 변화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 말인즉 탄소 포집에 대한 공화당의 우호적인 입장을 암시하는데요. 아무래도 공화당의 탄소 포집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요, 탄소 포집이 전력 수요 급증이랑 미국의 원유, 가스 생산량의 확대, 그리고 에너지 수출을 위한 핵심적인 기술이다라고 평가를 내리기 때문이죠. 이렇게 지금 신재생 에너지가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기후 변화라든지 에너지 고갈이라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아, 매력적인 해답이다. 그게 바로 신재생 에너지다라는 그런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선택지는 맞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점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에너지 생산량의 변동성이겠죠. 예를 들어서 태양광 에너지는 날씨가 좋을 땐 상관이 없는데 비가 온다거나 아니면 풍력 발전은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버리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개발을 하고 노력 중인 상황인데 지금 이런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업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돼 있지만 기술력이 입증되고 떠오르고 있는 기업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 세계적으로 부각을 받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이번 히든 종목을 가져가야 이십오 년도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여러분 계속해서 다음 내용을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친환경 에너지가 태양광에 힘입어서 전 세계 발전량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글로벌하게 주목을 받고 있죠. 지난해 전 세계 전력 생산에서 온실가스 배출이 없는 청정전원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점 구 퍼센트로 사상 최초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이게 지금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기록된 수치입니다. 원래는요, 여러분 주요 성장 동력이 태양광과 풍력 중심의 재생에너지 확대로 이어졌다라는 거죠. 특히 태양광은 몇 년 만에, 삼 년 만에 발전량을 두 배로 늘리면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어, 증가했고 전 세계 신규 전력 수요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이 이십 년 연속 가장 빠르게 성장한 전력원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태양광이랑 풍력을 합한 재생에너지는 이천이십사 년 팔백오십팔 증가량을 기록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기록한 연간 증가량의 최고치보다 무려 사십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을 거의 네 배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에 좀 악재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미국의 그 공화당 의원 중에서도 지금 트럼프 외에 신재생, 신재생에너지에 관련해서 옹호하는 사람들도 꽤 많고 많은 미국 하원 공화당 의원들이 재생에너지와 전통의 기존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어, 균형 잡힌 정책을 펼쳐달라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신재생에너지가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지금 현재 에너지 분야에서 신재생에너지가 각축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고, 물론 원전에 관련된 기업들도 각광을 받고 있지만 신재생에너지 또한 떠오르고 있다. 근데 여기서 주도권을 누가 잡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공략을 했을 때 얻게 되는 수익률 또한 여러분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태양광이 삼 년 만에 발전량을 두 배로 늘리면서 전 세계의 신규 전력 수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 그만큼 태양광이 신재생에너지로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거고 엄청점, 엄청 빠르게 성장 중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폭염으로 전 세계에서 약간 좀 전례 없는 그런 폭염 기록을 경신하는 사례가 발생했었는데요. 수만 건의 지역의 최고 기온 기록이 등록이 되었고 열다섯 개 국가에서 역대 최고 기온 기록이 경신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약 이십 퍼센트가 냉방 수요에서 비롯했는데 우리나라 또한 피해갈 수가 없었죠. 만약에 우리가 이십삼 년도와 같은 기온 조건이 유지가 됐다면요. 여러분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을 것이라는 점과 비교하면 기후변화가 에너지 수요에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대응한 것이 바로 재생에너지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엠버의 아디티아 롤라 아시아 프로그램 디렉터는요. 태양광 및 기타 재생에너지의 기록적인 성장에 힘입어서 아시아의 청정에너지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라면서 한국의 청정에너지 발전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광범위한 변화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재생에너지가 에너지 안보 강화랑 화석연료로부터 전환을 촉진하는 데 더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김주진 기후솔루션 대표는 석탄 발전을 더욱 신속히 퇴출하고 또 다른 화석연료인 가스발전으로의 전환 계획은 전면 백지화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재생에너지가 유일한 지속 가능한 대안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걸 속도감 있게 추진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아시아 지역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재생에너지 관련 시장이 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너지 관련된 부분은 사실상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에너지의 입지가 이 정도라다, 이 정도다라는 걸 한 번 더 인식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당장 내일 상승을 주도할 신재생에너지 대장주가 과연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익률을 이백 퍼센트 이상 전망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집중을 잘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요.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시고 제가 추천하는 이 종목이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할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재생에너지 관련된 전 세계 시장 규모입니다. 글로벌 마켓 리포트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오 년 있죠. 그러니까 올해에 얼마죠? 천백구십사 billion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본다면 지금 약 천육백오십칠조 정도 되는 시장인데, 자, 여기서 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구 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까지 성장해 있냐면, 자, 천칠백삼십오 billion 달러면 한화로 이천사백육조 정도로 성장한다라는 겁니다. 거의 지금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래에 보이는 국내 신재생에너지 비중 목표 수치를 본다면요. 지금 십구 년도랑 여기 삼십사 년도 목표치를 본다면 네 배에서 거의 다섯 배 정도 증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힘을 쏟겠다라는 건데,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해상풍력 발전 사업이 탄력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십 조를 들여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풍력 단지를 직접 짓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서 대선 후보들이 가장 유력한 이재명 후보 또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을 키우겠다는 공약을 내걸면서 이 또한 한몫을 했다고 보는데, 최근에 대선 토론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관련돼서 언급을 그 중요성을 말한 바가 있죠. 이재명 후보는 기후 에너지 정책 발표문을 통해서요, 이천삼십 년까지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구축하겠다면서 지금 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남서해안 해상풍력을 해상정류망을 통해서 주요 산업지대로 송전하고 전국의 알이백 산단을 확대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었습니다. 실제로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풍력 발전 설비 용량을 십사 점 삼 기가와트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추진 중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 규모면요, 사실상 현재와 비교했을 때 백 배가 넘는 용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늘리겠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대선에서 어떻습니까? 당선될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 신재생에너지 관련 종목들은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 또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일단 신재생에너지 에너지와 관련해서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재명 후보가 전국의 알이백 산단 구축에 대해서 공약을 걸었고 이에스에스를 적극 활용하겠다라고 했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정확하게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알이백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 백 퍼센트로 전력량을, 어, 필요한 전력량을, 전력량을 이천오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충당하겠다라는 계획인 거고, 여기에 지금 이 종목이 정확하게 부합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요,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아주 잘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더군다나 신재생에너지의 공급자 역할 그리고 조력자 역할까지도 같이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전력 구매 계약 내에서 중개자 역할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풍력 발전 사업권 그리고 해상 풍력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인 이슈와 맞물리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대선이 끝난 후에도 어떻습니까? 충분한 이슈 받고 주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어떤 이슈가 나오고 있냐면요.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까지 전력 재개를 시켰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 그대로 밀고 있던 정책을 급선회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 이 종목은 정책 관련된 이슈와 트럼프 관련된 이슈의 교집합 포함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이슈를 받으면 수급이 한 번에 몰릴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풍력뿐만 아니라 태양광까지 이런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모든 부분들까지 아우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여러분 주가를 보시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주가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박스권을 만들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해줬거든요.
이 말인즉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이고 최근까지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부각을 못 받은 만큼 아직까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주가가 하락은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한 번씩 튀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이게 뭐겠습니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에다가 정책적인 이슈가 맞물린다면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상승이 나오기 직전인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기회를 잡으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 종목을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이 번호로요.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구독 누르시고 문자 보내셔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참고로 저는 어떠한 금전 대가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챙겨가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시는 이런 재미 보시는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